폭식증 해결법은 식습관 교정 아닌 의료적 치료. 다이어트와 운동으로 멋진 몸매를 만들어 사진으로 남기는 사람들이 늘어났다. 꾸준한 식단 관리와 운동을 통해 다져진 몸이라면 괜찮지만 문제는 단기간에 원하는 몸을 만들어 사진 촬영을 하기 위해 극단적인 운동과 식이 조절을 한다는 데 있다. 하지만 극단적인 다이어트에는 병적으로 음식을 거부하는 거식증과 한 번에 많은 음식을 먹은 후 토하는 폭식증 등의 섭식장애가 뒤따를 수 있다. 모두 정신적인 문제로 발생하기 때문에 거식증은 신경성식욕부진증, 폭식증은 신경성 대식증으로 불리기도 한다. 음식을 빠르게 많이 섭취하는 폭식증 환자는 만복감을 느껴도 식욕을 멈출 수 없다. 이후 구토를 하거나 이뇨제를 복용하는 등 극한의 다이어트 등을 반복한다. 폭식 후 구토하는 행동이 주 2회 이상, 3개월 이상 지속될 경우 신경성 폭식증을 의심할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말한다. 성모연정신건강의학과 조현식 원장 사진에 따르면 폭식증은 외모에 관심이 많아지는 청소년기에 시작되며 20대에서 가장 많이 발생한다. 환자 수는 남성보다 여성에서 10배 많으며 환자 대부분은 체중이 정상 범위인데도 남들보다 뚱뚱한 것 같다는 불안감을 늘 갖고 있다. 그에 따르면 폭식증 원인은 스트레스, 잘못된 식습관, 정신적 요인 등이 복합적이다. 특히 우울, 불안, 절망감, 긴장감, 초조, 분노 등의 부정적인 감정으로 발생한다. 치료가 늦으면 일상생활은 물론 사회생활도 어려워질 수 있다. 조 원장은 폭식증을 제대로 치료하려면 정신건강의학과의 인지적, 행동적 접근 치료가 바람직하다면서 더불어 환자 상태에 따라 중독성이나 부작용이 적은 약물 치료를 통해 뇌신경전달물질 체계를 개선하고 심신의 안정을 찾아야 한다고 말한다. 또한 조 원장은 폭식증은 환자 스스로 조절할 수 없는 의료진 도움이 필요한 질환임을 인지하고 의료기관을 찾는 것이 치료의 첫걸음이라고 강조한다.